네, 안녕하십니까. 저 IM증권의 이영훈이라고 합니다. 증시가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변동폭이 심한데 저도 뭐 생각이 완전히 정리된 건 아닙니다만은 제 생각을 좀 같이 의견을 좀 나눠보러 나왔습니다. 시장이 좀 급하게 오른 측면도 있죠. 그 valuation은 낮지만은 여전히 낮지만은 좀 많이 올랐다. 뿐만 아니라 미증시도 그렇고 여기에 뭐 AI 버블이니 이런 노이즈도 좀 있었고요. 특히 주말간에 이제 원자재 가격이 급락을 하면서 사실은 그거는 원자재를 갖다가 이제 살 때 보증금률을 높이면서 이제 좀 급락이 나왔는데 때마침 또 워시라고 하는 사람을 연준 의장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을 하다 보니까 워시의 과거 행적을 보니까 QE 양적 완화에 대해서 극도의 혐오감을 좀 밝혔던 그런 이제 내용들이 좀 있다 보니까 워시가 들어오면서 금리는 낮출지 몰라도 결국은 연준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줄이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들이는 거 아니야? 라는 우려가 증폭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요일 날 우리 증시가 하락을 했는데 사실 보시면 오전에는 그렇게 크게 밀리지 않았는데 오후에 급락을 했습니다. 한국 증시 자체가 그 정도 수준으로 빠져야 되는데 거기에서 더해서 빠졌던 이유는 불안해지고 risk off 상황, 그러니까 리스크에 대해서 좀 회피 심리가 나오게 되면 외국인들이 그 주식을 팔거나 투자했던 부분을 걷어들일 때 환금성이 가장 편안한 쪽을 고릅니다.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항상 대한민국이 걸리고요. 또 한 가지는 올해 들어와서 또 작년 내내 증시가 역대급 상승, 그러니까 글로벌 1등의 그 지수 상승률을 보여왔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좀 특히 공격적으로 좀 팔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증시 하락폭이 이게 말이 돼 싶을 정도로 좀 빠졌던 측면이 있고요. 간밤에 미국에서 제조업 지수 잘 나왔다. 그리고 또 워시 알고 보니까 뭐 이렇게 심각하게 매파는 아니더라. 그런 또 반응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니까 거기에 따라서 또 반작용이 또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특히 그 옆나라 그 일본이 다카이치 사나에가 지금 이제 중의원을 해산을 하고 총선을 다시 하는데 압도적인 과반 이상을 지금 얻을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사나에노믹스라고 해가지고 또 대대적인 경기부양책 이런 것들 가능성이 나오면서 일본 증시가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 영향에 힘입어가지고 한국 증시에 오후 들어서 더 급등을 좀 연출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주목할 점은 지난주까지는 그 ETF 매수, 말하자면 이제 종목은 고르기가 힘들 것 같으니까 나는 그냥 지수를 사겠다라고 해서 이제 지수 또는 업종을 추종하는 ETF 매매가 코스닥에서 이제 집중이 되면서 코스닥 증시가 굉장히 강했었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그 매매가 들어왔는데 조금 분산이 된 것 같습니다. 코스닥 쪽으로도 들어갔지만은 코스피 쪽으로 많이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특히 ETF 가운데서 반도체 ETF에 강한 매수세가 좀 쏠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수 대비해서도 월등히 높은 상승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한번 10%대 상승이 삼성전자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어저께 그렇게 빼놓고 오늘 이렇게 올리는 거 보니까 좀 어질어질합니다. 그만큼 지금 시중에서는 유동성도 넘치지만은 이제 수익에 대해서 약간 FOMO 현상, 그리고 이제 목말라 있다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올라서 부담스럽다, 그거는 뭐 이해가 됩니다. 여기서 팔아야 되냐고 반문을 하면은 팔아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종목의 어떤 상승률도 역대급이지만 그 두 회사가 지금 영업이익 증이익과 관련돼 가지고 증권사 전망이 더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오늘 오른 거 감안해도 삼성전자 기준으로 26년도 forward PER이 한 6배 내외 될 겁니다. 이제 그만큼 이익 증가폭이 컸고요. 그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합쳐가지고 올해 영업이익을 전망치긴 하지만은 434조 정도를 내놨습니다. 참고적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코스피에 상장된 주식 전체의 2024년도 영업이익이 187조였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충분히 설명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Valuation 상으로는 전 세계 반도체 가운데서 가장 쌉니다. 그리고 여전히 PER 5배, 6배라고 그러면은 뭐 상승의 어떤 여력 이런 부분들도 기대할 수 있는 게 있고, 26년보다 27년을 아직까지는 더 좋게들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반도체를 팔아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사실은 소부장 주식 올라가는 게 개인적으로 소부장을 봐야겠다 해서 사셔서 올라가는 것보다는 ETF의 힘이 강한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렇지 않아도 소부장 주식들, 그러니까 반도체 ETF 안에 들어가 있는 상위권에 있는 주식들을 보니까 역시 금투 쪽에서 강한 매수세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소부장 쪽 역시도 지금 ETF 매매, 반도체 ETF의 수급의 영향을 강하게 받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사실은 value로 따지고 또는 어떤 포텐셜을 따지고 보면은 파운드리와 관련돼 있는 쪽을 봐야 될 거냐, 또는 뭐 그 생산과 관련된 걸 봐야 될 거냐, 낸드 쪽을 봐야 될 거냐 나눠볼 수 있고, 또 한국에 투자하는 걸 봐야 되느냐, 미국에 투자하는 걸 봐야 되느냐 하는데, 지금 구조상으로 보면은 ETF의 수급이 강한 쪽이 오히려 더 상승폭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참 이런 말씀드리긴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은 그 ETF 수급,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도 소부장에서도 보신다 그러면 ETF 수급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 그래서 어느 쪽보다는 ETF 쪽의 포지션을 좀 체크해 보시는 것도 투자 아이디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는 올해 연간으로 주도할 수 있는 섹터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작년까지는 우리나라 그 로봇 관련된 주식들은 말 그대로 테마였습니다. 실체가 보이지 않는 또 로봇을 한다, 뭐 손가락을 만든다, 뭐 이런 쪽에서 이제 관련돼 있는 회사들이 주가를 많이 부양을 시켰다 그러면, 작년 하반기 특히 11월 이후부터는 현대차 그룹하고 삼성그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휴머노이드 일정이 제시가 되고 양산과 관련돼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제시가 됐습니다. CES를 통해서 현대차 그룹의 아틀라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가 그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기술적인 측면, 그 다음에 양산 일정을 제시하면서 현실화 가능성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그 휴머노이드 업체들 가운데서도 우리나라 기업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국적은 미국 기업입니다만 우리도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마냥 주변인이 아니라 그 메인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갖게 한 것도 있고, 또 구체적인 실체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올 한 해는 계속해가지고 휴머노이드 쪽은 관심을 가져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저는 휴머노이드라는 게 단순히 뭐 로봇에 대한 관심 이런 측면을 떠나가지고 미국이 제조업 부활을 지금 외치고 있고 제조업 부흥을 위해 가지고 강제적으로 강압적으로 사실은 글로벌 국가들로 하여금 미국의 투자를 강제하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미국의 제조업의 어떤 경쟁력이 살아나느냐, 그건 불가능할 겁니다. 일단 기본적인 경비 자체가 엄청 비쌉니다. 땅값, 인건비, 각종 생산 원가 이런 것들 다 감안해서 보면은 거기서 제조 경쟁력을 갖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집착을 할까를 생각해서 보면은 거기 중심에 저는 AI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AI를 지금 중국과의 패권 전쟁 측면에서도 하고 있지만은 제조업 부활의 키워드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AI를 통해 가지고 자동화, 휴머노이드를 활용한 원가 절감 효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제조업의 부흥을 좀 미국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부분들은 올 한 해 계속해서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다. 현대차 우선주 투자 지금 20년 4월부터 지금 계속 해왔는데 이렇게 보통주가 올라가고 제 고객님 수익률을 보면은 지금 시장 수익률을 압도적으로 넘어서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주 우선주 또 교차 매매도 했었기 때문에 가능하긴 했지만 어쨌든 지금은 사실은 불편합니다. 왜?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팔고 싶은 욕망도 되게 강하고요. 그 다음에 시장에서 최근에 리포트들은 서서히 현대차를 그 AI와 휴머노이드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는 리포트들이 나오고 있는데 목표 주가를 보면은 아직까지는 레거시 자동차 회사로 평가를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 얘기는 아직까지 투자하는 쪽 외국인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은 아직까지 현대차를 휴머노이드에 대한 인식보다는 여전히 레거시 자동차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이 나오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거는 가격이 좀 눈에 익을 필요가 있고 좀 익숙해질 무렵부터 현대차가 휴머노이드라든지 자율주행과 관련돼 있는 구체적인 모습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일 때마다 저는 조금씩 더 주가와 관련해 가지고는 긍정적인 반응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AI는 지금 버블 이런 영역이 아니라 이제 시작해서 확산이 되고 있는 단계라고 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큰 걸림돌이 현재 전력난이라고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력기기와 관련된 수요는 꾸준할 거라고 보는데 그거에 비해 가지고 최근에 전력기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강하지는 못했었는데 그거는 작년 뭐 최근 한 2, 3년간을 놓고 보면 엄청나게 많이 오른 측면도 좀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글로벌 그 전력기기 업체들하고의 valuation 비교라든지 또는 지금 최근에 다시 노이즈가 되고 있는 뭐 관세 이슈라든지 뭐 여러 가지 주변적인 것들이 사실 조금 주춤하게 만들었던 측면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해가지고 확인을 좀 해봐야겠지만은 일단 업황 자체가 나쁠 이유는 전혀 없다. 그런 관점에서 주가 역시도 뭐 크게 빠지거나 그럴 가능성보다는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사실은 안 편합니다. <clears throat> 안 편하다는 게 계속해가지고 방송을 통해 가지고도 말씀을 드려봤었던 게 1월 달은 어닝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코스피에 집중하는 게 맞지만 어닝이 끝날 무렵부터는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보시는 게 좋겠다 했는데 갑자기 코스닥 3000 얘기가 나오고 하면서 그 ETF 투자, 소위 말해서 코스닥 150 관련돼 있는 ETF에 매수세가 집중이 되거나 또는 코스닥 업종 중에 2차전지 같은 경우 휴머노이드 이슈가 붙고 또 뭐 트럼프가 선거에서 졌다 뭐 이런 이슈들 붙고 하면서 또 한번 불을 뿜었고, 또 휴머노이드 관련된 주식들도 마찬가지로 움직였었고요. 이런 것들이 좀 움직이면서 코스닥도 불과 일주일 만에 지수를 20% 이상 상승을 시켰기 때문에 저도 사실 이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될지 조금 헷갈린 상황이긴 한데요. 중요한 건 오늘 수급을 보면은 수급에서 여전히 ETF 투자, 그러니까 그 금투로 잡히는 매수세 대부분이 ETF 투자라고 본다면은 코스닥 일변도가 아니라 코스피로도 ETF가 상당히 많이 들어왔다는 거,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반도체에 집중이 됐다는 걸 놓고 봤을 때는 개인 투자자들이 주도하는 장세가 시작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현재 포트폴리오 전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 포트 대부분이 반도체하고 현대차그룹하고 바이오 섹터 그리고 조방원을 하나로 묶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정도인데 현금 조금 있고요. 지금 저도 여기서 현금을 더 써야 될지에 대해서는 사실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지금 ETF 장세가 만약에 지속이 된다고 할 경우에는 ETF 내에서의 그 안분 비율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가지고 좀 종목들을 따로 골라가지고 조금 더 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저는 코스닥 쪽에서 일단 퇴출을 좀 많이 문을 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코스닥 시장의 value도 그렇지만은 항상 눌려가지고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했던 이유가 그냥 소위 말해서 머니게임에 연명하고 있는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매출 어거지로 맞춰가면서 근근히 상장 유지하는 기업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근데 사실 그런 회사들이 그 시장에서 그 증자라든지 또는 메자닌 쪽을 통해 가지고 자금을 많이 또 가져가게 되고요. 문제는 그러면서 기업이 달라져 가지고 주가도 올라가고 기업의 가치도 올라간다면 모르겠는데 그냥 유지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상장의 조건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상장할 때 뭐 2000 몇 년도까지 최근 이제 향후 3년 정도의 어떤 매출 가이던스를 자기네들이 제시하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여러 가지 어떤 근거를 써내는데 그런 부분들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너무 터무니없이 상장한 회사들은 좀 걸러내는 작업도 좀 필요하지 않느냐. 지금 근근히 매출도 거의 없고 계속해서 적자를 내가면서 상장을 유지하는 회사들이 계속해가지고 남아있으면 여전히 또 증자 이슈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시장의 가치를 올리는 데는 좀 부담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봐서 상장을 그러니까 진출하는 것도 최근에 보면 많이 문을 열어놨는데 반해서 밖으로 나가는 부분을 굉장히 이렇게 막아놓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코스닥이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진행이 되는 게 코스닥을 위해서도 좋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움직였다기보다는 모멘텀에 의해서 주가가 반등을 하면서 움직였다고 저는 봐요. 대표적인 게 보면 이제 ESS 관련한 기대감, 여기에 더해가지고 사실 큰 기대를 안 했었는데 갑자기 휴머노이드가 부각이 되면서 결국 휴머노이드가 움직이는 것도 배터리를 통해서 움직일 거다 해서 또 배터리 탑재에 대한 기대감 이런 것들이 붙으면서 ETF 쪽으로 해가지고 2차전지 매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던 걸로 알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앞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ETF 가운데서 코스닥 지수 150이나 레버리지에 투자하는 ETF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시가총액 상위 주식 쪽으로 수급이 몰립니다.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 상위 주식에 들어가는 게 대개 보면 바이오나 휴머노이드나 뭐 2차전지나 이런 쪽에 이제 주요 기업들이 들어가 있고 그 가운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은 수익을 거두었다고 봅니다. 근데 아직은 바닥권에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좀 애매하고, 또 ESS 쪽에 대한 기대감도 있긴 하지만은 그 부분도 아직은 일단 기대감이 더 큰 거고, 휴머노이드 쪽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은 기대감이 시장에서 기대하는 것보다는 좀 과하게 지금 기대감이 표출된 측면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이 투자와 관련된 부분들을 valuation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지금 사실 ETF 투자와 관련돼 있는 수급으로 많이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는 사실은 시장의 센티를 좀 자극했었던 거는 알테오젠이 로열티 그 비율 문제 5%로 기대했었던 게 이제 2%로 밝혀짐에 따라서 과속한 거 아니냐라는 이제 우려감, 그 실망 매물이 좀 나왔었고요. 그러면서 발목을 잡힌 것 같고, 그리고 대체로 ABL바이오하고 삼천당제약하고 이런 회사들이 올랐는데, 또 해필 지난주에 ABL바이오가 사노피 측에서 이제 ABL301 관련해서 임상을 좀 뒤로 미룰 것 같은 뉘앙스의 발표를 하면서 여기도 또 지체되고 지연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또 매물을 좀 받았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기대감에 비해 가지고 1월 달은 어차피 실적장이었기 때문에 기대할 부분이 거의 없었고요. 사실 이제 올라가다가 두들겨 맞아가지고 좀 뒤로 확 밀려버렸고, 지금 주도주 논쟁에서 어쨌든 2차전지보다 좀 뒤로 밀린 감이 없잖아 있는데, 결국 바이오 같은 경우는 궁극적으로 그 외에 추가적으로 이제 시장을 주도한 리더가 나오든지 아니면은 이제 중간군에 해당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시가총액으로 봤을 때 해서 한 1조에서 3조 내외 되는 회사들, 그 가운데서 뭔가 또 다른 모멘텀을 만들어내면서 시장을 주도해주는 그림이 나와준다면은 바이오는 연중으로 계속해가지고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워시의 리스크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양적 완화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양적 긴축을 강행하면서 시중의 유동성을 다시 흡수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막연한 우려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워시가 그런다고 해서 트럼프의 생각을 반해가지고 일방적으로 진행할 가능성도 제한적이지만 양적 긴축을 무리하게 했다가는 시중의 유동성에 굉장히 큰 충격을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 부분에 대한 대응을 뭐 예를 들어서 은행의 지준율을 갖다가 뭐 더 낮춰버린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식을 통해 가지고 대응을 해가면서 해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우려는 좀 과도하다. 오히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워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계속 표출을 해왔었기 때문에 바이오 쪽 같은 경우는 저는 연중에 여전히 긍정적으로 될 거라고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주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는 우주항공과 관련은 거의 무관한 국가라고 이제 봤었는데, 사실 이제 달 착륙선까지 보내는 거를 로드맵이 지금 제시가 된 상태입니다. 2032년까지, 아마도 2030년까지인가가 궤도선을 보내고 31년인가 아마 착륙선을 보내는 걸로 정부에서 발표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걸 성공적으로 수행을 해내 나가게 되면 위성과 관련되어 있는 비즈니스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을 갖다가 우리나라 주요 우주 관련된 회사들이 같이 협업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한화 시스템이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는데, 거기가 이제 위성통신과 관련되어 있는 사업, 이런 쪽과 연계가 좀 돼 있는 부분도 있고 해서 그게 같이 맞물려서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주와 관련된 거는 이제는 우리도 완전히 모르쇠로 넘어가는 그런 단순한 테마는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중으로 보시는 거는 저는 맞다고 봅니다. 살짝 딜레마인데요. 이게 3000이 갈지 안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실 한 가지 이제 거래소하고 다르게 그 코스닥과 관련된 부분들은 사실 이제 투자의 어떤 판단이라든지 근거를 가져가기가 쉽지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인덱스 투자로 들어와서 지수를 끌어올렸을 경우에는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주식들이 좀 과도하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또 조금의 어떤 리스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또 돌출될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떤 게 우선이냐에 대한 문제는 전 코스닥도 많이 올랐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코스닥의 투자 비중도 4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코스닥을 부정하는 건 아니지만 조금 걸러질 거 걸러지면서 좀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제도적인 기반이라든지 그다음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열린 투자를 할 수 있게끔 리포트와 관련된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마음이 있고요. 지수 3000 이런 숫자보다는 저는 제도 개선을 통해 가지고 코스닥이 나스닥을 지향하는 원래 하면서 만들어진 시장이라고 한다면은 거기에 걸맞게 체질 개선을 좀 같이 병행해 나갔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개념보다는요, 어차피 지수를 끌어올리는 데는 전부 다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뭐 코스닥의 중심이라고도 얘기를 하겠지만 그걸 떠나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 가운데서 나중에 부가가치를 크게 창출할 가능성이 높은 섹터이고, 기대감을 가져가는 그 회사들이 최근에 우량한 회사들도 많이 상장됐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기대감 여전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뭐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는 반도체가 계속 좋아진다고 그러면은 반도체 ETF가 들어오게 되면 그 수급만 가지고도 주가는 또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이제 투자와 관련된 얘기들이 간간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도 어느 정도 따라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도 일단 실적보다는 여태까지 모멘텀으로 많이 움직이긴 했지만 시간이 가면서 서서히 ESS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 매출이 잡힌다든지 또는 전고체 관련된 이슈들이 좀 구체화되면서 휴머노이드 장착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다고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 반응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중에서 뭐가 주도주냐, 그럼 결국 거래소 시장에서 그동안 주도주했던 것들을 가만히 돌아보시면 지금은 반도체가 압도적으로 나가고 있지만 그 직전에는 자동차 휴머노이드 관련된 주식이 움직였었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조방원전이 계속 끌고 왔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맥락으로 저는 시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쪽이 주도한다 이런 개념보다는 순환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난 추석까지만 해도 저도 계속해가지고 주식을 사고 넘어가고 싶은 생각을 굉장히 강하게 몇 번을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삼성전자 더 채웠다 이런 얘기도 뭐 일부에서는 제가 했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저도 고민스럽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제 투자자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는 현 시점에서 주식을 크게 줄일 생각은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갖고 있는 현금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계속을 하고 있는데 주식을 늘릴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이제 이게 문제는 주식을 늘릴 때 막 올라가는 걸 쫓아서 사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난 추석 대비로 얘기를 한다고 그러면은 쫓아가 가지고 주식을 더 늘리고 싶다는 것보다는 어떻게 좀 싸게 살 기회가 있을까? 그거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단계, 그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 말씀드리면 주식이 없는 것보다는 분명히 주식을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포트 내에 저는 지난 추석 대비해서는 현금을 조금 가져갈 생각은 있습니다. 저는 이번 상승과 관련돼 가지고 큰 그림을 각 이제 몇 군데서 제시를 한 게 있었는데, 이제 그 부분이 뭐냐면은 요즘 이제 다른 분들도 일부 말씀은 하십니다. 대한민국 증시가 크게 퀀텀 점프를 세 번을 했고요. 그 세 번째가 이번 같습니다. 근데 할 때마다 특징이 있었는데요. 처음에 85년 전후에 가지고 주가 급등했을 때는 3저 현상인데 그 가운데서 N고 현상 때문에, 그러니까 달러, 약달러 현상인데 N고에 의한 약달러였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 수혜를 받으면서 전체적으로 경제 성장도 엄청났지만은 주가도 이른바 텐배거가 주가에서 나왔었고요. 두 번째는 2000년대 중반 정도에서 중국 쪽으로 우리나라 제품들, 차화정으로 대변되는 제품들이 많이 실어 나르게 되고 팔리게 되고, 그거를 조선이 커버를 해주면서 조선, 차화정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집중적으로 지수가 상승하면서 지수가 한 그 당시에 1000 찍었다가 다시 되밀려 가지고 1000 밑에서 2000까지 올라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15, 16년 정도를 옆으로 늘어지다가 이번에 작년에 지수가 3000을 다시 넘어서고 3300을 넘어서면서 새로운 어떤 그림을 그렸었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거는 왜 하필 작년에 이렇게 우리나라 지수가 많이 올랐을까? 그걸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찾아주겠다, 주주 환원책과 소액주주 보호 대책을 갖다 강구하겠다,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또 하나 AI 사이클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핵심에 들어서게 되면서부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이게 AI가 중국을 통해서 이제 발전이 되고 있는 AI 또는 미국을 통해서 진행되는 AI, 이 양으로 좀 양축으로 나눠지는 느낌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지금 제조업 부활을 외치고 있기 때문에 제조업을 부활시키기 위해서라도 AI는 진심입니다. 물론 그것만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AI가 국방과도 연관이 돼 있고, 그다음에 각종 정보를 독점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건 맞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일단 경제에 국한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제조를 키우기 위해서 AI를 육성하는 거고, 그 AI를 확산시키는 데 있어가지고 주 디바이스가 될 수 있는 거는 자율주행하고 휴머노이드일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AI를 확산하는데 기본 베이스가 되는 칩, 그리고 자율주행 휴머노이드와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 거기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이른바 value chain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거기에 더해 가지고 미국이 조선 부활을 외치고 있고 부흥을 외치는 것 역시도 패권과도 관련이 돼 있습니다. 이런 걸 종합적으로 놓고 본다고 했을 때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미국과 연계가 돼가지고 한 단계 실적이 level up이 되면서 지수가 올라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시장과 관련된 부분들은 큰 그림은 긍정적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지금 끝이라기보다는 저는 아직도 갈 길은 많이 남아있는 것 같다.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 주식을 언제 팔고 떠날까 보다는 언제 내가 이거를 좀 적절한 시점에 진입할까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많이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리치캠프 신간 진짜 블록체인, 미래 금융산업의 기반기술 블록체인, 블록체인을 알아야 진짜 코인을 찾을 수 있다. 블록체인 암호화폐 전문가 송보근 리더의 실전 경험이 녹아있는 이해하기 쉬운 진짜 블록체인, 주요 대형 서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 최강천 본부장, 염정이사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